근데 이거 팀 되면 이 옷 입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런가?
아니 근데 이거는 사실 personal color가 중요해.
아.
잠깐만, warm tone, warm tone 손.
빨간색 맞아.
빨간색?
응.
솔직히 무슨 색깔 좋아?
오.
색깔 좋은 거.
아, 다이스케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다이스케 앉아봐. Personal color 진단할 때 <laughs> 차이점이 보이시죠?
저희 한번 마음에 드는 팀의 이름표 한번 붙여볼까요?
다들 어디 가고 싶어?
위위.
비트에 갓세븐 유겸 선배님 계시고, 어, 시에위신 리듬팀 가고 싶다고 막 그랬잖아.
아, 네. <laughs> I I I like ten and V V V V.
왜, 왜 가고 싶어요? 왜? Why?
왜 가고 싶어?
어, V V ten and 刘洋洋.
오.
Uh, I I like. Uh, I I very like it.
아, 양양님을 좋아해서. 그러면 시위 씨는 붙여요.
시에위신 붙여!
볼까요?
붙여요.
붙여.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바보야, 여기.
아, 오.
예.
네.
저는요,
저는요.
준혁이는요?
보컬 천재가 되고 싶기 때문에 그루브 팀으로 선택.
보컬 그룹.
어, 뭐야, 우리 벌써 헤어져?
오, 맞아요.
No.
잘 가.
그래도 마음만큼은 하나예요, 저희.
나는 비트.
오, everyone have.
왜냐면 내가 처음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춤을 배우기 시작할 때 갓세븐 선배님 노래로 시작했어.
아, 가슴.
오.
그래서 뭔가 나의 첫 발걸음인 것 같아서 비트입니다.
씨.
비트팀에 가고 싶습니다.
음, 이유가 뭘까요?
뭔가 그런 이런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 비트의 폰트가 마음에 들어서 가고 싶어요. 사실 personal color가 중요해.
아.
잠깐만, warm tone, warm tone 손 비트입니다.
오. B.
Let's get.
어, 나도 리듬 팀 가고 싶어요.
I I I think 아.
아, 엔시티하고 웨이브이 좋아해서 리듬 팀 가고 싶어요.
어, 저는 저도 리듬인데 그 그룹 중에서 댄스 담당 되고 싶어서 리듬 하겠습니다.
아, three.
아니, 뭐 춤 잘 추니까 할 수 있어.
어머.
유니버스 리그의 메인 댄서.
제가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사실 여기 들어오기 전에 정우 형한테 어, 형 어디 팀 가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이 받아주는데 가야지.
받아주는 데 가야 되지만 제 바람은 노래를 잘하고 싶기 때문에
오, 그.
어.
제가 보컬에도 평소에 관심이 많고 잘은 못하지만 잘 하고 싶어서 더더욱 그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일편단심 이창섭 감독님입니다.
팀 그루브의 first pick 공개합니다. 팀 그루브가 지명한 주자는 서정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리듬.
어, 리듬. 와, 대박이다.
형 어디 가고 싶어요? <laughs> 어.
어...
아, 궁금하긴 해. 어디 가고 싶어? 다들?
그러면 한 명씩 어떻게 올려볼까요? 어, 먼저 하시게요? 아니요, 형이 먼저 해요. 네, 그러면 저는 마음을 정했기 때문에.
어, 형 먼저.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심장 떨려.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진짜로? 형 먼저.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심장 떨려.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로? 초록 색깔? 어.
제가 춤에 조금 관심이 많다 보니까 엔시티.
팀 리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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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특히 텐 선배님을 제가 좀 많이 존경하고 좋아하는 선배님이어서.
저는 원래 정해놓긴 했어요. 근데 애초에.
어?
네.
근데 형이랑 같은 팀 하고 싶어도.
저는 근데 여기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창섭 선배님한테 노래를 꼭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가지고.
오케이.
저는 한번 이창섭 선배님한테 호되게 혼나보고 싶어요.
인정.
보컬로.
아, 근데 나 혼자 싫은데.
어? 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요!
리듬!
아, 그룸!
리듬!
아, 그룸!
리듬!
이창섭! 이창섭
리듬! 리듬! 자, 켄타.
So fast.
오! ビート。自分に足りない。
오.
一番音を刻んでいきたい。
Okay, let's go, Lois.
My turn?
Move on, yeah.
자요.
어.
오!
Yeah, because even though we're not probably stay together for next round, Kenta is our maknae, so I want to take care of him.
어? 오, 대박. 너의 그게 있어야지. Let's go. 대윤아, 형이랑 같이 하고 싶어도 너가 가고 싶은 팀 골라야 돼.
와, 뭐야? 진짜 blue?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도겸 선배님이 저희 학교 와서 한번 공연을 한 적이 있거든요.
오. 어, 기중이, 기중이 혼자네.
네? 어,
어, 기중이 혼자야?
괜찮아. 뭐, 내, 내가 주인공이겠지 뭐.
Can we can we can we try it on?
Oh, no. <laughs> We have to choose first.
All right.
Who's first?
Okay, who first?
My first?
Yeah, you first. Let's go.
My first.
Park Hyunjin.
Really?
Yes, sir.
Choose this. I'm rhythm.
Okay. Oh.
어?
왜, 왜, 왜?
엔시티 선배님들 양양 팬. 제가 얼마나 그들을 존경합니까? 그들을 보고 컸습니다 저는.
아, 오케이. Wow.
좋아, 좋아, 좋아. 좋아.
And second.
Next.
와.
여기 있어? 저는 리듬.
아, 아,
리듬. 어, 이유는 어, 텐 선배님이랑 양양 선배님 너무너무 좋아서 리듬 선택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와, 이거 뭐야?
뭐야? 좋아요. 팀이랑 네, 텐이랑 양양 선배님 너무 좋아요. 네. 야! 와! 안녕하세요.
He's like really my role model. So even before like going, I already set this in mind that no matter what happened, I will go. I will choose Ten 선배님. When I first came here in Korea, I had a weird dream, like super weird dream, that I am performing uh, WayV and N C T song. I think it has meaning. That's why I also like went for Team Rhythm.
と昔から僕はこうエヌシーティーとか WayV のテンさんとヤンヤンさんがとても好きで、僕はリズムチームに選択されたいです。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이거? 저는
Okay, 텐 선배님, 양양 선배님 너무너무 좋아.
Okay, hold on. Yeah.
이유가 다 같은 게 말이 돼 이게 지금?
Guys.
Last. Last.
Guess what?
Group, group.
I think green looks good on you. I think green looks good on you.
No, It's the red. Okay, oh. The first reason because I I really like them. The same reason. And the and the second reason is the red in China, it means lucky.
아, 차이나에서 빨강색이.
And the third reason, uh, because we're a team, I want to be with you.
아, 같이 하고 싶어?
So we all choose the rhythm.
Oh, so you love these teams, right?
Yeah.
Oh.
Wow.
약간 눈이 절로 가지 않아?
저는
리듬.
自分がもともとこの K-ポップアーティストを聴いたりで実際になりたいって思うようになったきっかけがリズムチームのこのエヌシーティーの方々なので、そういった憧れの方のもとであの優勝したいっていう気持ちがあって、そこを希望していますね。
왜냐면 파워레인저에서 주인공은 빨간색이거든. 아, 지훈이 빨간색 리듬.
팀 리듬 지명한 주자는 팀 비트가 지명한 주자는 박치호 선수입니다. 팀 그루브가 지명한 주자는 장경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슈아이보 선수입니다. 장슈아이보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슈아이보.
감사합니다.
呃，我最想去的是 Beat。
오, 래퍼 아이보.
因为是因为我之前很喜欢 got seven。
어, 진짜 멋있어요!
오!